안녕하세요. 미국 명문 보딩스쿨 전문 나무컨설팅의 문성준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각 학교들마다 합격 발표 이제 기다리고 계신 분들 많을 텐데요. 어떻게 합격 발표를 확인해야 하는지, 그리고 더불어서 합격 전까지 우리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취해야 하는 액션들, 어, 그 후에 절차들 관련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필립스 아카데미 앤도버입니다. 네, 삼월 십 일 모든 학교 거의 동일하게 이날에 발표가 나올 텐데요. Admissions Portal Account에서 결과 발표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합격과 동시에 학부모님들께서 학생 Enrollment Agreement를 사인하고 deposit을 pay하는 절차에 대한 안내가 올 겁니다. 이 절차를 기한 내에 잘 마무리를 하시는 것이 좋고요. 대개는 한 달 이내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으니까 이 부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학교로 필립스 엑시터 아카데미, 마찬가지로 삼월 십 일이고 이메일로 Admissions Account에 액세스를 한 다음 합격을 확인할 수 있도록 안내가 온다고 합니다. 어, 대표적으로 합격증이 나오지 않고 이제 영상처럼 나오는 것으로도 좀 알려져 있는 학교이죠. 부모님 계정으로 Enrollment Agreement를 사인하신 뒤 deposit 납부까지 안전하게 이루어져야지 네, spot을 secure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학교로 초우트입니다. 마찬가지인 삼월 십 일이고 오전 여덟 시 동부 시간 기준일 거고요. 이때 결과 발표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메일로 합격을 확인할 수 있는 portal account에 어떻게 액세스하는지 안내가 온다고 하니까 혹시 아직 portal account를 activate 하지 않으신 분들 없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해당 이메일에서 잘 참고하셔서 portal account에 액세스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enrollment process 잘 마무리하셔서 secure 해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학교로 하치키스, 마찬가지인 삼월 십 일 오전 아홉 시에 발표가 나온다고 하고요. 동부시간 기준일 겁니다. 모든 절차들 이제 동일할 겁니다. 그래서 합격 후 부모님의 계정으로 enrollment agreement와 deposit까지 다 안전하게 마무리 해주시고요. 이렇게 합격 발표가 나오기까지 현재 삼 주가량 기간이 남아 있는데 우리 학생들과 학부모님들 결과 발표가 나올 때까지 마냥 기다리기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꾸준하게 뭔가 정진을 해서 결과가 나오는 것들, 액티비티 등이 되겠죠. 이러한 부분들을 끊임없이 노력해서 결과를 내고 학교들에 업데이트를 해준다면은 마지막 남은 이 기간을 최대한 살려서 유의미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학생들 또한 이러한 과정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지난주에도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외교부 활동 등, 어, 다양한 활동들에 계속 끊임없이 정진하여서 끊임없이 결과 발표 나오기 전까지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지금 어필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결과 발표가 나온 후에 합격, 뭐 예비 합격 혹은 불합격 발표를 받으시게 될 텐데, 예비 합격이 나오는 경우에도 지금까지 말씀드린 맥락과 비슷하게 계속해서 무언가를 정진해서 내용을 업데이트를 해줘야 하고, 어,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사월에 에스에스에이티 시험 일정이 하나가 있는데 waitlist 나와 있거나 아니면 late application을 시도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 시험 일정에 응시하셔서 좋은 결과를 만든 후 제출을 해보아도 괜찮습니다. 어, 이러한 절차들 저희가 합격 전까지의 어필, 그리고 합격 후 절차 안내, 만약에 waitlist가 나왔다면은 waitlist 어필까지 모든 절차 빈틈없이 안내하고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겨울에 이제 원서를 낼 학생과 학부모님들 분주하게 컨설팅 상담을 받고 계실 텐데요. 이렇게 끝까지 모든 학생들의 절차를 어, 책임지고 진행하고 있는 저희 나무 컨설팅의 관리가 궁금하시다면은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삼월 설명회 혹은 개인 상담을 요청해 주셔서 확실한 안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